안녕하세요. 메이커 다은쌤입니다. 오늘은 가장 보편적으로 많이 사용되고 있는 저가형 FDM 3D 프린터의 방식에서 간단한 원리를 소개하고 3D 프린터에서 자주 사용되는 용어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3D 프린터를 설명할 때 예시로 드는 게 바로 이 글루건인데요. 글루건은 많이 써보셨을 텐데 뒤에 심지가 있고 앞에 뜨거운 노즐을 통해서 글루건이 녹으면서 좀 더 얇게, 글루건 심보다 좀 더 얇게 나오잖아요. 3D 프린터도 이와 비슷합니다. 필라멘트라고 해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한 롤, 보통 1kg 단위로 구매하실 수 있는데요. 이 필라멘트는 두께가 1.75mm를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이 필라멘트가 이 노즐이라는 뜨거운 곳에 녹아서 이렇게 얇은 실로 나오게 되고, 이 실로 형상을 그리면서 3D 프린터가 3D 모형을 만들게 되는 원리입니다. 글루건을 이용해서 똑같이 3D 프린터처럼 모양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글루건을 쭉 짜가지고 네모를 만들었는데요. 사실 이 위에 다시 한 층을 글루건으로 쌓아서 모양을 만들어야 되지만 이게 처음에는 뜨겁기 때문에 굳지 않은 상태에서 하면 무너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3D 프린터 노즐 옆에는 팬이 있습니다. 바람을 불어서 식어주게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식은 글루건 위에 층층층 형상이 쌓아서 올라가서 3D 형상을 만드는 것처럼 3D 프린터도 형상을 만들게 되는데요. 제가 부들부들 손을 떨면서 짜기도 하고 움직여 보지만 사실 사람의 손으로 움직이는 거라 정확하지도 않고 일정하게 공급하지 못해서 모양이 이쁘지 않고 이렇게 흐트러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반면 3D 프린터는 이 과정이 굉장히 기계적이고 정확하게 움직이는 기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크게 직교형과 델타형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보시는 왼쪽에 검정색이 직교형으로 XYZ가 수직 또는 수평으로 움직이는 반면에 델타형은 바닥은 고정된 상태로 세 개의 발이 위아래로 움직이면서 형상을 쌓는 모양입니다. 노즐은 필라멘트 재료가 뜨겁게 가열돼서 녹아서 나오는 곳을 말합니다. Extruder는 필라멘트 재료를 일정한 힘으로 밀어서 재료 공급을 도와주거나 또는 재료를 당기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Extruder가 노즐 위에 바로 부착되어 있는 방식이 있고 또는 노즐과 조금 멀리 있는 보덴 방식의 3D 프린터도 있습니다.
베드는 3D 프린터의 출력물이 나오는 바닥면을 얘기하는데요. 베드의 사이즈가 클수록 출력물의 사이즈가 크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 베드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그냥 베드와 히팅 베드로 나뉠 수 있습니다. 히팅 베드 같은 경우에는 뜨겁게 가열이 되는 베드로서 특정 재료에서는 이 히팅 베드가 필요한 경우가 있습니다. 가장 많이 사용하는 PLA 같은 경우에는 히팅 베드 없이도 잘 출력되기도 합니다. 챔버형 3D 프린터도 있는데요. 챔버형 3D 프린터는 기계와 베드가 모두 다 안쪽으로 쌓여 들어가서 이 안에 온도를 적당하게 유지하면서 휘지 않고 출력물을 얻을 수 있게 해주는 역할을 하는 반면에 출력 사이즈에 비해 프린터의 기계가 크고 그리고 가격도 조금 나가는 편입니다.